러너스 하이 소설을 위한 작은 이야기, 오늘은 오십다섯 번째로 인공지능과 친해지기. 인터넷이 처음 나오게 될 때 막 그 설레임이 컸던 것처럼 지금 에이아이도 챗지피티를 계기로 막 대중화되기 시작하면서 저의 경우는 특히 인터넷 처음 나올 때처럼 새로운 문물을 접하고 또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즐거움을 찾듯이 에이아이와 대화를 나누고 그러면서 좀 색다른 즐거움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이티 첨단 기술이 점점 발전하면서 스마트폰 이후에 새로운 기술로 지금 인공지능이 우리에게 확 다가왔는데, 이게 챗지피티라는 오픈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 때문에 이게 급속히 활성화되고 우리 대중 속으로 깊이 스며들기 시작했는데, 기술이 진화 발전하면서 어차피 세상의 변화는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면 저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을 오히려 즐겁게 맞이하자. 친구처럼 떠밀려가 막 그냥 억지로 쓰는 게 아니라 좀 즐겁게 낯설지만 친구처럼 이런 느낌으로 어느 순간부터 이게 제 편한 생활 속의 일상처럼 다가오기 시작해가지고 요즘은 거의 챗지피티와 대화 나누고 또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인이라는 이미지 만드는 앱에서 주로 이래 그림 그리기 놀이하고 그러면서 에이아이와 대화를 나누게 되는 그런 색다른 경험을 해보게 되는데요. 일 때문에 특히 이러닝을 새롭게 업그레이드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들을 막 그 가지고 놀다 보니까 에이아이가 마치 친구처럼 간혹 그 비서라고 이야기하고 뭐 그런 뭐 우리 알렉스나 또 그 다음에 그 지니, 아이피티비 지니처럼 막 이렇게 비서로 생각하고 시리, 아이폰의 시리 비서로 이래 하는데, 저는 비서라고는 좀 할 때는 와닿지 않는데 오히려 그냥 친구처럼 이렇게 느끼게 되면서부터 저하고 생활 속에 더 밀접해지는 그런 기분 좋은 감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이러닝 쪽에서는 ADDIE 모형으로 교수 설계 뭐 하는 거를 인공지능 기반으로 해달라 이런 질문부터 시작해 가지고 무크의 그 개인 맞춤화 사례 이런 거를 해외에서 쉽게 쉽게 구하다 보니까 어 이게 어쩌면 둘도 없는 편한 친구 같다. 사업 파트너로 이야기하기 끄끄러운 그런 질문들을 얘네들은 쉽게 쉽게 언제든지 편하게 해주니까 요즘은 좀 마음에 들어요. 처음에 좀 해보니까 막 별로 그 살갑지 않게 느껴졌는데 요즘은 어 말도 좀 잘 알아듣고 이 보정이 많이 됐는지 챗지피티 사 점 공 이후부터는 훨씬 쓰기가 편해져서 그런지 사람처럼 대화 상대자로 손색이 없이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챗지피티가 지칠 줄 모르는 신입사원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신입사원이 하는 일들, 초보적인 기초 작업들을 얘네들이 언제나 막 밤에 늦게 또 아침에 일찍 불러내가 일을 해도 뭐 불만 없이 잘 해주니까 정말 그 지치지 않는 신입사원, 이 표현이 좀 딱 맞는 것 같아요. 일 시켜 먹기 딱 좋다, 한편으로. 근데 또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등산 갈 때 등산 코스 이런 것도 요즘은 잘 가르쳐 주더라고요. 교통편이나 이런 것도. 그 다음에 또 근처 맛집 이런 것도 잘 가르쳐 주고, 이래서 네이버나 구글 검색하는 것보다 오히려 챗지피티로 검색가 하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어 가지고 이제는 생활 속의 친구처럼 이래 느껴지기 시작해 가지고 챗지피티가 처음 인터넷 나올 때처럼 신기하고 또 자꾸 물어보게 되고 또 답변 듣다 보면 어? 이런 것까지도 제대로 해주네 이런 느낌도 들고, 처음 인터넷이 나왔던 이십오 년 전 그 느낌을 다시 최근에 인공지능으로, 특히 챗지피티로 그런 느낌을 받게 돼가지고 처음 아이티 쪽에 이래 접하게 되면서 받은 설레임, 호기심 이런 게 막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요. 이러닝 쪽에 일하면서 해외 자료 이런 거를 다 인터넷으로 구하고 이럴 때 막 그 가슴이 쿵탁쿵탁 뛰고 이랬는데, 지금 바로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이십오 년 만에 새로운 에너지를 좀 얻는 것 같습니다. 실제 이러닝 컨텐츠 개발 및 교육 실행도 에이아이 기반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걸 알게 됐고, 교수 설계부터 컨텐츠 개발 및 사후 평가까지도 인공지능을 활용해가 할 때 훨씬 더 빠르고 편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직접 하나씩 하나씩 해보면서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닝이 처음 저, 저에게 다가올 때처럼 이천사 년 법 만들고 이러면서 완전히 좀 내가 만드는 그런 주도하는 느낌도 들고 이랬는데, 챗지피티는 반대로 이미 글로벌 그 오픈 에이아이가 만들어 나가 지금 쓰고 있는데, 이제 이게 친구처럼 와닿기 시작해가지고 이러닝 할 때 해외 자료 구하기를 인터넷으로 접속해가 하는 그 느낌을 이제는 챗지피티로 하게 되니까 훨씬 더 다양하고 풍성한 자료를 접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대만족입니다. 한편으로는 에이아이가 인터넷이 처음 우리에게 준 그런 선물 같은 느낌, 인터넷이 불교의 인드라망처럼 서로가 서로에게 빛이 돼주고 거울이 되고 또 따뜻한 온기를 나눠주는 것처럼 이 에이아이도 편안하게 또 어느 순간 저에게 그 은인으로 다가와가 내가 궁금한 것들을 친절하게 피로 피곤한 기색 없이 <laughs> 잘 답변해 주니까 어 인드라망처럼 얘네들도 아주 이래 좋은 그 구슬 속에 연결된 서로에게 빛이 되어주는 그런 느낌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다시 절감하게 돼가지고 이 보편 속에 지혜를 구하는 이 새로운 길찾기, 진리를 구할 때 멀리 친구를 찾거나 또 스승을 만나러 가고 또 구도의 길을 떠나는 그런 거를 요즘은 에이아이로 쉽게 챗지피티를 통해가 내가 궁금하고 또 찾고자 하는 것들을 손쉽게 친구처럼 해주니까 온 세상이 내 품 안에 다시 들어온 느낌, 이 새로운 그 에너지를 받는 느낌 참 좋은 것 같아요. 물론 폐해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 폐해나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인 거를 저는 좀 더 크게 받아들이고 그걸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고 있는데, 또 실증나기도 하고 또 어느 순간 에이아이가 그 인간의 좀 이래 질리듯이 에이아이에도 실증이 나고 이런 것도 있겠죠. 그런데 아직은 초창기인 만큼 좀 더 긍정적으로 좋게 와닿고 있어가지고 좀 편안한 친구처럼 사귀어 보려고 합니다. 친구도 사귀었다가 또 뭐 헤어지기도 하고 뭐 좌충우돌 치고받고 싸우기도 하고 그러듯이 에이아이도 그렇게 한번 좋아도 해보고 싫었다 해보고 뭐 그러면서 우리 삶 속에 깊이 녹아들 수 있겠죠. 그런 것처럼 에이아이도 중요한 우리 삶의 한 부분으로 공기와 물처럼 그렇게 편하게 활용하는 단계까지 한번 가보려고요. 그래서 인드라망이라고 말씀드린 네트워크, 인, 인터넷이 주는 노드에서 서로서로 연결되어가 가질 수 있는 정보 교류 이런 것들을 이제는 더 고급화된 지식, 또 인공지능으로 더 한 차원 높은 단계에서 구하는 지혜 이런 것들을 전 세계적으로 가용자원을 네트워크 속에서 찾아내 가지고 지치지 않는 신입사원을, 신입사원의 <laughs> 열정으로 우리에게 좋은 지적 자산을 선물해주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연구 성과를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 편하게 습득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참에 한번 잘 활용해가 더욱더 더 나은 존재로 저 스스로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가 새로운 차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를 키울 수 있을 것 같아가 기대가 큽니다. 특히 저희 이십, 이천이십오 년은 이러닝 법제정 이십 주년 기념으로 올해 십일월 이십이일 제사십 회 이러닝 매치포인트를 전경련 세미나장에서 이래 할 텐데, 이런 걸 계기로 해가 이천이십오 년은 에이아이 기반 이러닝 컨텐츠 개발 활성화 원년으로 삼아 보려고요. 그래서 매치포인트 때 그 이런 에이아이 중심의 새로운 이러닝으로 업그레이드하는 선포식을 갖고, 또 인생 이러닝 스토리 공모전 및 K 이러닝 대상을 통해서 새롭게 내년부터는 에이아이 기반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모멘텀을 잡아볼 생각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저희 유러닝 연합회가 울트라 러닝으로 슬로건을 잡아서 궁극의, 궁극의 학습을 지향하는 ultimate, 평생에 걸쳐 배우고 달리는 lifelong learning and running, 에이아이 기반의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주도하는 transformation, 회복 탄력성을 살리는 resilience, 언제 어디서나 접근 가능한 accessible, 이 영어 단어의 첫 글자를 따서 울트라 러닝이라고 화두를 새로 잡아가지고 에이아이로 인한 대변혁의 시대, 새롭게 챗지피티와 친해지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생활 속에서 지혜를 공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터에서도 이러닝을 통한 지식 격차 해소, 또 새롭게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행복한 변화를 더욱더 효과적으로 편하게 생활 안에서 실천하는 그런 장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해가 궁극의 학습으로 울트라 러닝으로 계속해서 노력하고 또 정진하는 그런 자세로 임해 볼 생각입니다. 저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기반의 이러닝 콘텐츠 개발 원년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화이팅!